안녕하세요. 오늘은 맨발 걷기가 노후 발기부전 증상 완화에 미치는 영향과 자위행위가 발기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의학적, 과학적 근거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맨발 걷기와 발기부전의 연관성. 접지 효과. 맨발로 땅을 걷는 것은 접지 효과를 통해 신체의 활성산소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혈관 건강을 악화시키고 이는 발기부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혈액순환 개선. 맨발 걷기는 발바닥의 혈자리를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특히 음경으로 가는 혈류의 증가는 발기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맨발 걷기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발기부전을 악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이므로 스트레스 감소는 발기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 자위행위와 발기부전의 관계. 정상적인 자위. 적절한 빈도의 자위행위는 발기 기능을 유지하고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사정은 전립선액의 정체를 막아 전립선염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자위. 과도한 자위는 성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잦은 자위는 성적 흥분에 대한 역치를 높여 발기 반응을 둔화시키고 심리적인 의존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육체적 피로감을 증가시켜 발기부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의학적 관점. 자위행위가 발기부전의 직접적인 치료법은 아닙니다. 그러나 자위행위를 통해 발기 기능을 유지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는 것은 간접적으로 발기부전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추가 정보. 발기부전의 원인. 발기부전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관 질환, 신경질환, 호르몬 불균형, 심리적인 요인, 약물 부작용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발기부전 치료. 발기부전 치료에는 약물 치료, 주사 치료, 수술적 치료 등이 있습니다. 또한 생활습관 개선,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심리 치료 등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발기 부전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가 진단이나 민간요법에 의존하는 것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